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추적오차, 괴리율, 만기를 유가를 알 수 있다. 이 제목에 대해서 일부에서 설명했는데, 추적오차라는 것은 간단히 복습하면 국제유가와 ETF 가치의 차이고, 괴리율은 ETF 가치와 ETF 가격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한국 원유 ETF 만기일은 매달 5번째 영업일부터 9번째 영업일, 그리고 각일 20%씩 롤오버 한다고 설명했죠. 잘 모르면 일부 다시 보세요. 국제 원유 선물 만기일은 매달 25일에서 반대로 세 번째 영업일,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제외한다고 그랬죠. 이것도 설명했으니까 이해 안 되면 일부를 다시 확인해 보세요. 이걸 알아야 원유가 왜 폭락하고 폭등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최근 원유 가격이 폭락한 이유는 Crude Oil Futures Quotes 여기를 보면 선물 가격이 나와요. 6월물 17불, 7월물 21불, 8월물 24불, 9월물 25불, 10월물 26불이죠. 그죠? 그래서 6월물이 17불이고 7월물이 21불이죠. 지금 여기 한 4불 정도 차이 나죠. 그죠? 그리고 7월물하고 8월물은 3불이 차이 나죠. 그러니까 8월물하고 9월물하고 한 1불 50센트 정도 차이 나죠. 그 다음 9월물부터 10월물까지는 1불 정도 차이 나죠. 이렇게 1불, 2불 정도 차이가 나면 선물 투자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갑자기 선물 갭이 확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그거를 모르는 초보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은 뭣도 모르고 계속 들고 있으니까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갭이 확 벌어지면 일단 매도했다가 다시 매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선물 투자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4월 20일은 원유 선물 5월 만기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원유 선물을 롤오버해야 합니다. 만기일이 되면 현물로 원유를 받거나 롤오버를 해서 6월물로 갈아타야 합니다. 초과 공급이 일어나여 원유의 저장고 꽉 차 있기 때문에 당연히 원유를 집에다 놓을 수 없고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선물을 매수한 매수자는 당연히 6월물로 교체하는 수요가 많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원유 선물 투자는 너도 나도 상가격으로 빠르게 매도를 진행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폭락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선물가가 표시된 거고, 자, 4월 20일 오전 원유 가격 하락을 제가 어떻게 예측했냐면, 그래서 매도를 했냐면 4월 17일 5월물 가격이 18불로 끝났어요. 그리고 4월 20일 오전에 6월물 선물 가격이 25불로 시작됐어요. 25불이 시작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5월물과 6월물 가격차가 원래는 이렇게 좁혀져야 되는데 저번 주는 확 벌어졌어요. 좁혀지지 않고 오히려 엄청 벌어져. 5월물과 6월물 가격차가 좁혀지지 않고 오히려 엄청 벌어져. 6월물 가격도 5월물처럼 하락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운 생각들을 전세계 선물 투자자들 했을 것이다. 그래서 그 선물 가격이 폭락하게 되고 만기일 날에는 국제유가 5월물이 마이너스까지 하락하게 되자 6월 선물 거래자들도 차후 만기일 전에 마이너스로 갈까봐 두려워 투매를 하게 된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자, 보세요. 이게 지금 6월물인데 지금 그때 4월 20일 당시 그때는 5월물 가격이 18불이었어요. 18불이었는데 6월물 가격이 25불 정도 했어요. 6월물 가격이. 그래서 스프레드가 7불까지 벌어요. 7불까지. 그러니까 이 간격이 3불, 4불 하던 3불, 4불 하다가 원래는 마지막 날 이렇게 갭을 줄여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인데 3불 정도 가격 갭이 있던 것이 쫙 벌어져 가지고 8불까지, 7불, 8불까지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7불, 8불까지 벌어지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하루 전에 18불에 거래하던 게 갑자기 25불로 되죠. 그러면 25불로 갑자기 거래가 되면 그 원유 선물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걱정을 하겠어요? 이 25불이 18불까지 떨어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두려워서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스프레드가 벌어진 걸 보고 저는 손절 매도를 했는데, 원유 선물 투자하는 사람 대부분 그걸 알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초보자들은 모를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매도하고 다시 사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하신 거예요. 매도하고 다시 갭 간격이 좁혀지면 다시 사면 되는데 그 이후로 계속 간격이 벌어졌죠. 그래서 손절 처리를 해야 되는데 손절 처리하고 일단 그게 갭 간격이 좁혀지면 다시 사야 되는데 그 다음에 더 벌어졌죠. 만기일 전날, 그러니까 만기일 전날 우리 눈에는 선물이 뜨지만 미국 만기일 당시에는 그게 5월물이 마이너스까지 폭락했죠. 그러니까 18불 하던 5월물이 하루 만에 뭐 거의 마이너스까지 떨어졌죠. 그죠? 물론 그 다음날 이렇게 반등해가지고 뭐 5월물이 마지막에 10불까지 오는 다음에 했지만 마이너스까지 떨어지니까 이제 6월물 투자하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6월물 투자하는 사람들은. 자, 보세요. 한국 원유 ETF 만기일은 매달 다섯 번째 영업일에서 아홉 번째 영업일이니까 7일부터 7, 8, 9, 10, 12, 13일, 7, 8, 9, 10, 13일 이 5일 동안 한국 ETF는 5월물을 다 팔고 벌써 6월물을 바꿨어요. 바꿨기 때문에 이날 원유가 폭락을 해도 원래는 타격이 전혀 없어요. 국제 그 6월물, 5월물 만기는 4월 21일이었지만 한국 원유 ETF에서는 7, 8, 9, 10, 13일 5일에 걸쳐 가지고 5월물을 팔고 6월물을 다 바꿨기 때문에 5월물이 폭락해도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문제는 좀 어렵지만 잘 설명돼요. 5월물이 그 당시 때 18불하고 6월물이 25불까지 벌어졌어요. 벌어지는데 사람들이 이제 4월 20일이 되니까 6월물이 거래가 되는데 6월물이 25불부터 거래가 됐는데 큰 문제가 없었는데 그게 5월물이 폭락하니까 겁이 나니까 사람들이 손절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하루 지나서 마이너스까지 떨어지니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사람들이 6월물도 지금은 25불, 24불 하지만 앞으로 보름이나 20일 뒤에는 이게 또 원유 공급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보관 창고가 없으니까, 보관하는 탱크가 없으니까 다시 원유가 마이너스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선물 6월물 가지고 있는 사람마저도 불안해가지고 6월물을 그냥 냈다 팔았어요. 그래서 하루 만에 막 18불 하던 게 7불까지 떨어져요. 7불, 7불 50인가 장중에 떨어졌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국제 원유 만기일은 21일이었지만 한국은 4월 7, 8, 9, 10, 13일 날 5월물을 다 팔고 6월물로 다 갈아탔기 때문에 5월물이 폭락해도 영향이 없었지만 그 후 하루 이틀 사이에 6월물을 가진 사람들도 5월물이 폭락하니까 마이너스까지 떨어지니까 6월물 갖고 있는 사람들도 혹시나 보름이나 한 달 뒤에 그게 마이너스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두려워가지고 6월물을 냅다 파니까 6월물마저 폭락한 거예요. 그래서 폭락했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한 겁니다. 어렵죠? 이거 진짜 어려운데. 그래서 원유는 아무나, 선물은 아무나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초보자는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4월 20일 오전 원유 가격 하락을 제가 예측한 이유가 뭐냐면 4월 17일 5월물 가격 18불로 끝났는데 4월 20일 오전 6월물 선물 가격 25불로 시작하고 있을 때 5월물과 6월물 가격차가 좁혀지지 않고 오히려 엄청 벌어져. 그러니까 5월물 가격과 6월물 가격이 점점 좁혀져 가지고 이렇게 롤오버가 돼야 되는데 이게 좁혀지지 않고 마지막에 계속 벌어지니까 아, 이거는 손절해야겠구나. 이게 가격차가 벌어지지 않으면 그냥 갈아타가지고 그냥 가면 되는데 이게 확 벌어지고 있으면 6월물을 갖고 있는 사람도 생각에 아, 6월물도 다시 5월물만큼 떨어지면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그렇게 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5월물과 6월물 가격차가 좁히지 않고 엄청 어려 엄청 벌어 6월물 가격도 5월물처럼 하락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운 생각들을 전세계 선물 투자도 했을 것이다. 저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그 선물 가격은 폭락하게 되고 만기일 날에는 국제유가 5월물이 마이너스까지 하락하게 되자 6월 선물 거래자들도 차후 만기일 전에 마이너스까지 갈까봐 두려워 투매를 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6월물도 장중 7월 것이다. 그래서 6월물도 장중 7불까지 하락하게 되었고 트럼프의 이란 함선 공격 명령 이후 공포 심리가 가라앉고 국제유가는 다시 상승을 시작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앞으로 5월 20일이 되면 6월물 만기일입니다. 6월물 만기일이에요. 6월물 만기일이죠. 그러니까 6월물 만기일 전에 7월물과 또 한 번의 엄청난 격차가 있으면 다시 유가는 만기일 전에 폭락할 수 있으니 만기일 전후에 6월물 가격과 7월물 가격차가 클 때는 일단 매도해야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회원들에게는 5월물과 6월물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고 원유 선물 거래를 중단시켜 손실을 최소화했다. 주식은 현물 투자보다 선물 투자가 월등히 어려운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채권보다는 주식이, 주식보다는 환율 거래가, 환율 거래보다는 국제 원자재 선물 거래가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청자님들이 선물을 거래할 때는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니 힘드시면 연락 주시면 주시길 바랍니다. 회원이 되면 급변하는 선물에 대한 대처와 대안으로 최고의 주식을 추천해 드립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배당이 15에서 20%가 되는 주식들이 숨어 있습니다. 주옥 같은 종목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선물 투자가 힘드신 초보자들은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미국에 15%, 20%나 되는 아주 엄청난 배당 종목들이 있으니까 배당도 1년에 15%, 20% 받고 주가도 최근에 폭락했기 때문에 주가 상승으로도 50%, 100% 수익률 내고 일거양득입니다. 그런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회원 가입하시면 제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